야야, 남 눈치 보다가 네 인생 다 지나간다. 네가 하고 싶은 거 남들이 대신 살아줄 기가. 세상 사람 다 맞출 생각하지 마라. 그러고 네 마음 다 망가진다. 사람 입은 하나인데 말은 100가지다. 어쩔 수 없다. 네 기는 네가 지켜야 된다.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네가 진짜 원하는 거 있으면 조금씩이라도 해봐라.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 없다. 어제보다 오늘, 오늘보다 내일 조금만 나아져도 그게 성공이다. 맞잖아. 그리고 천천히 가는 건 괜찮다. 남보다 느리게 간다고 쪽팔릴 거 하나도 없다. 중요한 건 네가 아직 안 멈췄다는 거다. 삶은 경주가 아니고 여행이다. 중간에 쉬어가도 된다. 길 잃어도 다시 찾으면 된다. 근데 포기해보면 그때는 진짜 끝 아이가. 네 인생 네가 살아라. 남들이 뭐라 하든 말든 니는 네 인생 갈 길 가면 된다. 믿는데 니는 해낼 끼다.
친구님들의 팔로우와 좋아요는 사랑이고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